안녕하세요 여러분, 뉴욕맘모스입니다. 최근 쇼카 채널을 통해 기아 k8 양산 완성형 모델의 야간 주행 테스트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저는 정확히 두 달 전에 우파티비 채널에서 공개한 위장막 리뷰를 베이스로 k8 페이스리프트 예상도를 공개하면서 분명히 심리스 호라이즌 디알엘이 들어갈 것으로 말씀드렸는데요. 다들 기아가 미치지 않고서 그랜저 지엔세븐과 같은 호라이즌이 들어갈 리가 없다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이번 쇼카 채널에서 포착된 야간 주행 테스트 사진을 보자마자 역시 내 예상이 틀리지 않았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제 채널에서 k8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예상도를 준비하면서 매번 업데이트, 최종편 등 다양한 예상도를 준비해드렸는데 오늘은 야간 주행을 하면서 그동안 잘못 짚었던 부분에 대한 수정과 함께 그냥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정도로 전면에서 성형되는 부분에 대한 정확한 실루엣과 레이아웃, 그리고 각 파츠의 디자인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논란의 중심이 되는 디알엘의 디자인을 보시겠습니다. 최근 기아는 신차들에게서 보여지는 공통적인 스타맵 시그니처 디알엘을 선보여 모든 차종에게서 비슷한 family look을 구축해가고 있는데 이브이나인, 쏘렌토, 카니발, 모닝부터 시작해 이브이파이브와 최근 공개된 케이포, 그리고 페이스리프트를 준비하고 있는 케이에잇과 스포티지, 이브이식스까지 비슷한 구조의 디알엘 캐릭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제 예상도에서 보여드렸듯이 이번 k8 페이스리프트 역시 스타맵 시그니처 디알엘이 장착이 되는데 그 형태가 다른 모델들과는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심리스 호라이즌 램프가 장착이 되는데요. 보닛 lid line을 수평으로 가로지르며 헤드램프 박스와 front fender 라인까지 깊숙이 파고들어가는 형태로 그랜저 지엔세븐 대비 보다 wide하고 파격적인 형태로 강렬한 인상을 부여하게 됩니다. 스타맵의 캐릭터 특성상 일자로 쭉 이어지다가 끝부분에서 각과 변의 변화를 주어 액센트를 넣어 지루함을 없애고 이분할되어 수직 화살표 형태의 디자인으로 그동안 이브이포 컨셉 디자인을 따르는 수직형 스타맵의 형태가 아니라는 것을 이번 쇼카님 위장막 사진을 통해 확실하게 입증이 되었습니다. Projection cube 엘이디 타입의 헤드램프 유닛 역시 네 개의 수직 사각형 형태로 배치되고 상단 두 개의 램프는 주행등을, 하단 두 개의 램프는 상향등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다음은 범퍼 fascia의 디자인입니다. 대략적인 인상은 케이포의 형태와 비슷하지만 케이에잇은 그릴을 세분화해서 라디에이터 그릴 면적을 줄이고 범퍼 그릴의 면적을 넓혀 냉각 장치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하면서도 전기차 모델 디자인과의 유사성을 유지하려는 전략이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에스유브이 모델들처럼 범퍼 라인까지 수직 형태로 길쭉하게 내려오는 헤드램프 박스를 중심으로 Opposite United에 의한 상반되는 parts의 오브제를 연결하기 위해 과 면의 변화를 보여주며 자칫 밋밋하게 처리될 수 있는 연결 부분에 세련된 다이내믹함을 연출하게 됩니다. 블랙 high glossy로 처리된 에어 커튼은 지난 스팅어의 향이 느껴지는 처리로 젊은 세대들에게 어필하기 위한 garnish 장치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오늘 쇼카 채널에서 제공해주신 양산 완성형 야간 주행 spy shot 위에 그대로 덧대어 제작한 기아 k8 페이스리프트 전측면 예상 디자인을 준비해봤습니다. 실제로 심리스 호라이즌 DRL 처리가 되면서 그랜저를 정조준하게 될 k8 페이스리프트 출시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정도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현행 k8 모습이 일도 남아있지 않고 완전히 성형된 페이스리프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신차 사는 방법. 여기저기 견적받고 힘들게 발품 팔고
고객님, 제가 진짜 잘해드리는 겁니다.
아직도? 원하는 차량 선택하면 전국 딜러들의 견적을 비교할 수 있어요. 신차 게으르게 사세요. 카랩.